이런 식으로 반복 충동이 있는 것을 어떤 완전하게 그러니까 분석을 해서 이 본능적인 것들을 샅샅이 해석해내면 사람이 완전한 분석이 되면 낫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의 판타지다. 이게 실제로는 그게 일어나지 않는 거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실제 임상 경험에서 그게 얘기가 안 되는 거고, 결국 하다 보니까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이건 반복 충동에 의한 본능적인 것이 아니고 어린 시절에 충분하게 사랑받지 못하고 자기적인 만족을 줄 대상, 그 self object가 그래요. 처음엔 어떤 어머니가 자기를 잘 돌봐줘서 그 사랑받고 싶은 것이 다 채워졌으면 이렇게 힘들지 않을 텐데 그때 채워지지 않은 것이 그 지점에 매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도 살아나기 위해서 만약에 어머니가 실패하면 어머니 대신에 아버지에게 가고 아버지도 잘 안 되면 할머니든지 누구든지 어머니 대신 자기를 보호해주고 사랑해줄 대상을 찾는다는 거예요.
어머니나 삼촌.
그러니까
그거는 생존 본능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본능이죠. 예.
생존 본능이죠.
예, 생존 본능.
본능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생존 본능인데 이게 아무도 그 당시에 채워지지 않으면 이게 결함이 있는 채로 어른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함이 있는 채로 어른이 됐는데 어떠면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이분이 마치 자기 어머니나 아버지에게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자꾸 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건 뭐예요? 자꾸 물어보고 하는 거, 이거 자체를 과거에 어떤 ego psychology식으로 본다면 이게 저항이라고 봤다는 거예요.
음,
치료 자체를
거부하는 걸로. 자기
어떤 면은 치료가 잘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장애물로 봤는데 코헛이 보는 견해는 이게 장애물이 아니고
그 장애 자체가.
그 부분을 또 그렇게
이 자기가 살아나고 그러니까 생존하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그러니까 자기가 충분하게 발달했어야 되는데 발달하지 못한 지점, 그러니까 자기 우리가 보통 자기적 서플라이요, narcissistic supply, 자기적인 재료들이 자기가 충분하게 부모로부터 사랑도 있어야 하고 보살핌도 있어야 하고 어떤 지도도 있어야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다 갖추어져야 자기가 성장이 되는데 그 성장이 멈춰 있는 지점이 있다. 그래서 이 성장을 본인이 이 성장을 재개하고 싶다는 욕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은 과거의 것을 다 지금 반복하는 모습이 아니고 전이 속에 드러나는 것은 전이 속에서 self object 전이라고 하는 게 자기 대상 전이라고 하는 것을, 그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과거에 자기 분리개별화 되기 이전에 자기 대상이라고 하는 거죠. 어머니가 아직은 자기하고 한 몸이시던 시절, 그 시절에 다 마치지 못한 것들이 그때 다 이 발달에 필요한 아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다 자기의 need가 채워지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안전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만큼 어느 정도 기본이 돼야 되는데 이 기본 파운데이션을 만들 만한 자원이, resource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resource를 얻기 위해서 지금 그동안 꾸준히 어머니에게 얻지 못한 것을 가족 내에서 아버지에게서 얻으려고 했지만 아버지도 자기 말하자면 코식으로 얘기하자면 자기의 grandiose self, 거대 자기를 자기가 잘났다고 하면 좀 그것을 긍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이 잘났다고 하는 이 아이가 정말 잘난 사람이 되도록 격려해주는 이런 모습의 부모가 필요하고 또 자기가 어려울 때는 항상 자기를 다 보호해줄 만큼 이상화된 그런 부모가 있어줘야 되는데 자기를 protect할 부모도 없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미러링을 해주는 이런 부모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평생 이것이 이 발달에 필요한 자기의 자료를 충분히 어떤 resource를 충분히 갖지 못해서 이분은 계속 그 지점에 머물러 있어서 어떻게든 이 발달을 완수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계속해서 이분들이 self object를 찾아다니는 게 이분들 거의 의식이라고 얘기하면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발달하고 싶은 욕구가 계속 출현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환경이.
그런데 이게 훈련되지 않은 분들은 이 self object, 그러니까 self object transference라는 게 자기 대상 전이라는 게 워낙 강렬하기 때문이니까 부모 노릇 해달라고 하는데 그걸 감당해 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만나서 계속해서 다시 애를 써봤던 대상들이 다 원래 대상이 실패했던 것처럼 자기를 만족시켜 주지 못하고 계속 실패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분들은 훈련이 돼 있지 않고 이분은 겉으로 봐서는 이미 청소년이거나 성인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성인 속에 있는 어린아이 시절에 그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이분을 공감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이분의 마음을 진정으로 공감해 줘야 되는 거예요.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힘든가를. 그래서 그것이 이걸 empathic immersion이라고 하는 공감적 침잠이라고 해서 온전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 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야 이분이 필요한 것을 얻게 된다는 얘기죠. 누군가가 공감해 주는 환경 속에서 이분이 자기의 어린 시절에 충분하게 받지 못했던 보살핌을 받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 보살핌 받는 기간이 충분히 되고 나면은 자기 안에 있는 이분이 원래 가지고 있는 탤런트나 스킬들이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타고난 재능과 기술을 가지고 각각 태어나는데 이게 어떤 다른 면에서 보면 이게 참자라고 얘기할 수 있, true self라고 할 수 있겠죠. 혹은 캐런 호나이식으로 얘기하면 리얼 셀프죠. 원래 자기의 모습대로 살고 싶어하는 이 부분, 원래 자기가 타고난 기술이나 자기의 재능이 유감없이 발휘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누군가가 격려해 주셔야 되는데 이걸 아무도 격려해 주지 않고 내가 살라고 하는 대로 좀 살아. 이렇게 사는 게 인생에서는 제일 좋은 거야. 라고 이 아이가 자라는 과정 속에서 이 아이의 본래 타고난 모습으로 살도록 한 게 아니고 부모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보아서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아이가 되도록 계속 이 아이를 강요하는 환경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강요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 이 아이가 본래 가지고 있던 모습을 되찾아서 자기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되어줘야 된다고 하는 게 어쩌면 코웃이 주장하고 있는데 이런 주장이 ego psychology 쪽이나 어떤 전통적인 정신분석 쪽에서 본다면 프로이드가 금과옥조로 얘기했던 에고 어떤 우리의 본능 이론, 본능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방어, 그 욕동 방어 이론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환경을 가지고 계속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코웃을 일단 ego psychology라고 하고 그 내에 있는 산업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본 거죠. 그래서 코웃이 ego psychology로 결별하고 싶지 않았겠지만 결국은 자기 self psychology를 수립할 수밖에 없었던 게 접근하는 방법이 근원적으로 다르죠. 그런데 계속해서 코웃이 처음부터 프로이드의 개념과 프로이드의 방식으로 설명해내려고 오랫동안 애를 많이 썼어요. 애를 많이 썼는데 그런데도 결국 자기 이론이 점차 드러나면서 본질적인 부분에서 서로 다른 이론이라는 것이 드러나니까 Freudian 쪽에서는 코웃에게 계속 시비를 하는 거고 코웃 입장에서 자기를 defend 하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결국은 독립선언을 하게 된 거죠. 마지막에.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코웃이 굉장히 고통스러워했던 것 같아요. 이분도 누구에게 비난받는 것을 그렇게 못 견뎌 하는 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어떤 패러다임의 전환이죠. 아까 반복 강박이라고 얘기했던 것은 compulsion to repeat라고 한다면 이게 본능 속에, 우리의 본능 속에 반복하도록 돼 있다고 한다면 이 반복은 숙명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어떻게 좀 완화를 시킬 수 있지만 근원적인 치료가 안 된다고 보는 어떤 염세적인 입장이 어떤 들어있죠. 그렇지만 true self나 real self를 살아내도록 한다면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본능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완전한 해석을 통해서 모든 것을 잘 분석해내면 사람이 건강해진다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는 임상적으로 성공할 수 없었다고 하는 게 캐런 호나이나 코헛의 임상 경험이죠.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도와드릴 것이냐 할 때 이게 본능적인 것을 가지고 다뤘으면 되는 게 아니고 과거의 환경하고 관계에서 이분이 실제 결핍되어 있던 것들을 누군가가 새롭게 채워주고 그 새로운 환경이 되어져서 그동안에 움츠러들어서 숨어있는 참자아, 참자기, real self나 true self가 스스로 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environment를 만들어 주어야만 그 사람이 자기의 원래 본래의 힘을 본래 가지고 있던 어떤 에너지들이 되살아나면서 성장을 하더라 하는 체험들이죠. 그래서 이건 임상 경험들을 담은 거죠. 캐런 호나이나 코웃의 경험들은 실제 사람들을 돕는데 어떤 본능이라는 측면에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길들이느냐, 이 본능을 잘 통제하도록, 그리고 사회가 요구하는 사람이 되도록 만드느냐는 쪽, 그러니까 사회를 보호하는 측면에서 말 잘 듣는 길들여진 사람을 만들어내는 이런 패턴, 이게 어떤 면에서는 프로이드의 이론 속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도덕 규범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도덕적인 규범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어떤 면 이분의 어떤 초자라고 하는 개념이나 그걸 conscience로 양심이라고 처음 불렀던 그 자체가, 그래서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하자면 거의 우리 본능이라고 하는 이게 원죄에 가깝잖아. 우리 타고날 때 그게 타고났어요. 이 죄스러운 것을 억누르기 위해서는 superego가 있어요. 원래 사회에서는 사회 제도로서 이걸 막아야 되는데 사회 제도로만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결국 이 사람 안에 사회 제도, 사회의 도덕률을 심어줘야 된다. 그래서 초자가 있어야 된다 하는 쪽에서 처음 이제 이론들이 만들어졌는데, 나중에 실제 임상에 드러나는 것은 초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초자가 너무 심해서 결국 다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죠. 초자가 너무 가혹하거나 어떤 경우는 초자가 전혀 초자가 형성되지 않거나 초자가 너무 심한 경우에 문제가 된다고 할 때, 캐런 호나이는 이 초자라는 개념을 뭘로 보냐면 이게 신경증적 증상이라고 봤어요. 우리가 보통 이것이 양심이라고 착각하는데 그건 너무 자기의 양심, 양심, 양심 하고 있는 게 그 양심이 도덕적이나 종교적인 양심이 아니고 자기의 환경으로부터 처벌받을 것 같은 두려움이에요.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처벌받을 것 같은 두려움이기 때문에 이게 neurotic trend라고 하는 신경증적 현상이 초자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초자 개념 자체가 신경증에서 드러나는 증상이다. 신경증은 경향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면서 임상을 하게 되면 어떤 면에서는 조금 더 우리의 내담자를 리얼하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보통 이분들이 굉장히 양심적인 것 같은데 사실은 도덕적인 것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양심들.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을 그냥 따라가는 것일 뿐이지, 그것이 일반 사회가 용납하고 사회적인 어떤 도덕이나 윤리나 종교적인 신조하고는 전혀 다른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원칙인데 그것이 이 사람의 자유스러운 삶을 아주 방해하는
음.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는 거죠.